삼십사 문. 양자됨이란 무엇입니까? 답. 양자됨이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로 이것에 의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숫자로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의 아들들의 모든 특권에 대한 권리를 갖습니다. 중생과 성화로 인한 도덕적 자녀가 되는 것과 양자됨으로 인한 법적 자녀가 되는 것은 완전히 구분되지는 않지만 분명히 구분됩니다. 이 차이를 구분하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더욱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으므로 조금 까다로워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어떤 부부가 한 아이를 입양했습니다. 아이는 법적으로 그 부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곧바로 그 부부의 자녀답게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부부가 아이를 입양하여 자기들 집에 들여 자녀로서의 모든 권리를 주는 것이 양자됨과 비슷하다면 그 아이의 내면에 발생하는 도덕적 변화는 중생과 성화와 비슷합니다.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들은 이 차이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법적 권세에 대해 언급하는 십이 절은 양자됨을 이야기하고 십삼 절은 하나님이 그들을 나게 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중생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 말씀에서 양자의 영을 언급하는 십오 절은 양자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자녀에 대해 언급하는 십육 절은 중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천십일 년쯤에 유행했던 개그 프로그램 애매한 것들을 정해주는 남자의 줄임말인 애정남을 기억하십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애정남으로 활약했던 개그맨 최효종은 누구를 절친으로 봐야 하는지 명확하게 정해주었습니다. 친구가 집에 놀러와 냉장고 문을 열고 맛있는 것이 있을 때 이거 먹어도 돼? 라고 물으면 그냥 친구이고 묻지 않고 먹으면 절친이라는 것입니다. 재미있으면서도 핵심을 짚는 설명이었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주일에 예배 후 점심을 먹을 때 무릎에 거침없이 다가와 앉으면 우리 아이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다섯 명 모두 제 무릎에 거침없이 앉곤 했습니다. 다른 성도님 댁의 아이들은 친근하기는 하지만 제 무릎에 앉지는 않습니다. 저는 다섯 자녀가 태어날 때마다 삼십 일 이내에 출생신고를 했습니다. 먼저 이름을 짓고 주민센터에 가서 출생증명서와 출생신고서를 제출하면 가족관계 등록부에 새로운 식구가 등재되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이가 태어날 때마다 주민등록등본을 떼어서 태어난 자녀의 이름을 확인하며 기뻐했습니다. 현재 우리 가족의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다섯 명의 자녀가 등록되었고 저는 이들에게 부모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운동과 악기와 영어를 익히도록 힘써왔습니다. 또 예민한 사춘기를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대화에 힘쓰며 올바른 가치관과 정서를 갖게 하려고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학업도 성실하게 수행하기를 바라며 시험에서 백 점을 맞으면 천 원, 중고생에겐 이삼천 원씩 줍니다. 때로 자녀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면 그 행동이 왜 잘못인지 분별할 수 있게 설명해주고 혹 그 잘못이 반복되면 훈계하거나 매를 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젊은 부부가 갓난아이를 입양한다고 칩시다. 그 입양의 주도권은 입양하는 부부가 지고 있지 입양을 당하는 아이에게 있지 않습니다.
신자와 하나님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의 숫자에 받아들여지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법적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자녀가 됩니다. 육신의 부모도 자녀가 생기면 그 자녀에 대한 양육과 상속의 책임을 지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리는 모든 특권에 대한 권리를 갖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상속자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과 같이 대우하심으로 징계도 마다치 않으십니다. 징계가 없다면 우리는 사생아이고 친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리는 특권에는 부모와 자녀 간의 정서적 유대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서면에서도 친자녀로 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품에 안겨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계셔서 우리의 정서까지 어루만지심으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